안녕하십니까. 평생 할 수 있는 강력한 루틴 만들기 66일 인생혁명의 저자 인생 디자이너 기술사입니다. 오늘은 기술사 합격을 위한 마음 자세와 행동 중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나는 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입니다. 너무 평범한 말이죠. 그런데 의외로 시험을 준비하는 많은 사람이 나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불러일으키는 확언을 하지 않고 무작정 공부를 합니다. 오늘부터라도 나는 2022년 기술사 시험에서 반드시 합격한다고 말씀하십시오. 이 말을 틈나는 대로 해야 합니다. 마음속으로든 말로 하든 전철을 기다리면서 산책을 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의 뇌는 어느 순간 기술사 합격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똘똘 뭉칠 것이고 기술사 합격을 위해 뭔가를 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이유는 우리의 뇌는 현실과 이상을 구분하지 못하고 내가 간절히 바라면 그렇게 하도록 포맷 되기 때문입니다. 둘째, 기술사 합격을 위한 환경을 조성해야 됩니다. 가깝게 지내는 친구와도 합격할 때까지 만남을 가능하면 갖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술을 좋아하시는 분은 술도 줄이고 마신다면 공부하는 데 영향을 주지 않을 정도로 마셔야 합니다. 자신에게 딱 맞는 공부 장소에서 최대한 빨리 공부 모드로 전환해야 합니다. 기술사 합격을 위한 최적의 환경 조성은 당신의 의지력이 고갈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아무리 강한 의지력과 정신력을 가진 사람도 환경의 지배를 받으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죽하면은 맹자의 어머니가 세 번이나 이사를 하면서 맹자를 교육시켰겠습니까? 오늘날에 많은 한국의 학부모가 능력만 된다면 강남으로 이사가고 싶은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공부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을 자식들에게 주기 위해서입니다. 셋째, 기술사 공부는 운동과 휴식을 병행해서 해야 됩니다. 보통 사람의 뇌는 50분 이상 계속 공부하면 집중력과 몰입 능력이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집중력과 몰입 능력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50분마다 10분 정도의 휴식이 필요한 것입니다. 휴식 시간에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을 하십시오. 당신의 집중력과 몰입 능력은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과거에 나는 군대에서 100km 완전군장 행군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무리 체력과 의지력이 강한 사람도 한 번도 쉬지 않고 100km를 걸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보통 사람은 25번 정도의 적당한 휴식 시간을 가진다면 100km 행군을 안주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건강에 관한 이야기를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많이 듣습니다. 그것은 우리 몸의 건강이 우리 몸에 필요한 물과 공기처럼 우리 몸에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아프지 않은 건강한 몸을 항상 유지해야 여러분이 목표하는 기술사 합격 날짜에 합격을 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챙긴다고 과도한 운동으로 피곤한 몸을 만들어서도 안 됩니다. 공부의 집중력을 향상시킬 정도의 자신만의 맞춤형 운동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체력과 건강 상태를 벗어난 과도한 공부는 몸과 의지력에 번아웃을 초래합니다. 여러분 몸과 의지력에 번아웃이 생기지 않도록 공부 시간을 적당히 조절해야 합니다. 저는 기술사 공부를 아주 오랫동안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기술사 시험에서 불합격하고 있는 사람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빨리 합격할 수 있는지도 누구보다 잘 압니다. 오늘 말씀드린 기술사 합격을 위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요약하겠습니다. 첫째, 나는 기술사 시험에 합격한다는 확언을 매일 하셔서 마음을 잡으시고 의지력을 키우십시오. 둘째, 기술사 합격을 위한 공부 환경을 조성하시고, 셋째, 운동과 휴식이 조화된 공부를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공부하는 기술사 시험은 3박 4일 공부해서 합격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마라톤을 한다는 마음으로 임해야 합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는다면 42.195km는 누구나 뛰어가거나 걸어가서 골이 날 수 있습니다. 기술사 시험 합격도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누구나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이상 인생 디자이너 기술사였습니다. 기술사 공부를 하는 모든 분의 빠른 합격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